할렐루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4월 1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기도의 종류 중에 하나 중보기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보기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오늘은 중보기도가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말씀 고백합니다. 만약 그들이 예언자라면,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과 함께 한다면 그들로 하여금 만군의 여호와께 간청해. 예레미야서 27장 18절 말씀입니다. 중보기도란 다른 사람을 위해 하는 기도를 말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내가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매우 쉬워요. 그러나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렇게 하기로 선택하고 의지를 동원해서 해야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말씀과 일치하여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실 거예요. 말씀과 일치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중보 기도의 규칙대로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규칙의 첫 번째는 중보 기도는 자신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중보 기도는 항상 다른 사람들을 위해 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 하는 기도예요. 둘째로, 여러분이 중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에 관하여 계속 기도해야 해요. 왜냐하면 중보기도는 여러분이 기도해주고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게 하려고 하는 기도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보기도할 때는 여러분의 영 안에서 승리의 신호가 있고 여러분의 구하는 것을 얻었다는 확신이 있을 때까지 기도를 멈추어서는 안 돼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할 때는 기도를 멈추지 말고 꾸준히 그 사람이 그렇게 될 때까지 기도해 주는 것도 무척 중요하답니다. 함께 고백해요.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저를 돌보시기 때문에 저는 항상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알아요. 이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